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오류동 인천터미널 물류단지에 있는 창고 임대입니다. 내부 층고는 8m이며 40피트 컨테이너 하역 작업 가능합니다. 앞마당이 넓어 대형차 지게차 작업이 매우 편합니다. 창고 출입문 2개 설치되어 있고 높이는 5m입니다. 내부에 비상벨과 소화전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캐노피 또한 넓게 설치되어 있어 우천시 작업 가능합니다. 북청라 IC와 청라 IC 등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은 창고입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